안녕하세요. 건국대학교 조형예술학부에 합격한 입니다. 어렸을 적부터 그냥 머릿속에 있는 걸 끄집어내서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거에 관심이 많았는데, 제가 학교에 벽이나 이런 데 낙서를 많이 했었어요. 어느 날에는 그게 너무 마음에 들게 나와서 지우지 않고 집에 갔었는데 그걸 선생님이 보시고 학원 소개를 해주셔서 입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미술을 시작한 이유가 그리는 활동을 좋아해서인데 붙어서 다니다가 이제 대학교에 가서 실기 과목도 듣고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활동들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서 그때 이제 건국대학교 조형예술학부에 다니던 친구에게 자기는 이런 이런 활동을 하는데 반수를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그렇게 말을 들어서 다시 반수를 해서 원하는 학과에 가게 되었습니다. 성적이 전혀 반영되지 않고 실기 100%를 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실기엔 자신이 있는데 성적이 낮은 편이어서 그런 유리한 점이 저한테 작용해서 이 학과를 더 지원하게 된 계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이제 보조 강사를 하면서 <laughs> 준비를 했다고 말하면 좀 그런데, 현역 시절에는 이제 아직 그림에 대해서 뭔가 객관적으로 보지 못했던 것 같은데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뭔가 자기 그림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보는 법도 배우고 그래서 반수를 하면서 그림이 많이 늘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제시물은 스프레이통하고 참외 그리고 손톱깎이가 나왔고요. 건국대학교는 제시어가 붙는데 회전과 확산을 앞선 말한 물체들로 이제 표현하는 시험 문제가 나왔습니다. 우선은 제시어를 보고 회전과 확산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조형 요소들을 생각한 다음에 기존의 학원에서 배웠던 그런 구도들과 그것을 어떻게 조합할지를 제일 많이 고민했던 것 같고, 회전과 확산이 잘 보여지는지를 많이 생각하면서 완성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과 학생의 거리가 좀 가까웠던 게 저한테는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그냥 그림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여러 고민도 들어주고 뭔가 사는 얘기도 <laughs> 많이 해주셔서 그런 점이 입시하는데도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림 한 장 한 장이 잘 나오고 못 나오는 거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고 좀 거시적인 관점에서 좀 거름이 될 수 있게 끝을 보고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바우하우스 미대입시 화이팅!